매일그대와 사부 연작 드라마 봄날의 곰 제십 화 마지막 회.
놀이동산 입구에서 혜지가 나오기를 기다리고 있었다. 하, 진작 말했어야 했다. 곰순이가 나라고. 스스로 고백한 것도 아니고 들켜버렸다. 하필이면 인형탈이 벗겨지는 최악의 방법으로. 저기 혜, 혜지야.
오늘이 다가 아니지?
어?
네가 곰순이었던 거.
하, 미안. 그게 내가...
그래, 우연일 리가 없지. 생각해보니까 이상하더라. 이젠 함부로 믿지 말자 그랬었는데 <laughs> 재밌었니?
아니야. 재미로 그런 거. 말하려고 했어. 나 진짜야.
그걸 믿으라고? 이제 와서? 먼저 갈게.
혜지야. 혜지는 전화도 문자도 받지 않았다. 퇴근길 버스에서 마주쳤을 때조차 혜지는 내 쪽을 쳐다보지도 않았다. 달달한 것처럼 혜지를 행복하게 해주는 사람이 되고 싶었는데 결국 난 혜지한테 상처만 주고야 말았다. 그리고 그런 혜지의 모습에 나도 혜지를 속인 벌을 톡톡히 받고 있었다. 아, 예, 기선 선배. 여행은 잘 다녀오셨어요? 아, 이제 내일부턴 기선 선배가 곰인형 알바 다시 시작하시는 거죠? 예? 아, 오늘요? 곰순이 대타를 또요? 아, 그게... 아, 그게 참... 전 안 될 것 같아요. 아, 그게요. 기선 선배한테 겨우 사정을 이야기하고 곰인형 알바를 사양했다. 타이밍을 놓쳐 혜지에게 자신이 곰인형을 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말 못하고, 하지만 내가 혜지를 좋아했던 마음은 진심이었다고. 다음날 놀이동산에서 환경미화 알바 때문에 쪼그려 앉아 바닥에 붙은 껌을 떼고 있을 때 그림자가 지더니 곰의 발이 보였다. 올려다보니까 곰순이었다.
아, 기선 선배, 오늘 그냥 알바 나오신 거예요? 하, 죄송해요. 전화로도 말씀드렸지만 아, 나 혜지한테 상처만 주고 다시 인형탈을 쓸 수가 없었어요. 죄송해요. 아휴, 전 정말 혜지한테 나쁜 놈이에요. 기선 선배는 가만히 그 자리에 그냥 서 있었다. 하, 저 이제 알바 마무리하고 가봐야겠어요. 어? 근데 선배, 키가 좀 작아진 것 같은데요? 기선 선배는 백칠십이 넘는 여자로선 큰 키였는데 내가 일어서고 보니 키가 많이 작았다. 어? 선, 선배, 기선 선배 맞아요? 그때 천천히 곰순이가 탈을 벗었다. 해, 혜지야. 혜지였다. 눈시울이 붉어진 채 날 보고 있었다.
말 못하는 게 이렇게 답답한데 이런 거 쓰고 있는지 진작 말했겠다.
미안.
다 들었어, 기선 언니한테.
혜지야, 혜지야, 미안해.
다 들었다고.
미안해.
나한테 고백할 때 주려던 그 꽃 어딨어?
어? 저기 캐비넷에.
알바생들 다 모아다 꽃 들고 서 있게 하려고 했다며? 모르는 애들이 없더라.
그래? 내가 분명히 비밀로 해달라 그랬는데. 미안해, 혜지야.
그만 미안해해도 돼. 앞으로 미안할 짓 하지 말고.
어, 알았어. 약속할게. 혜지는 가만히 내 쪽으로 다가와 나를 안아주었다. 곰순이의 두툼한 소모 때문인지 혜지의 폼은 포근했다. 그리고 참 따뜻했다.